다음은 의사일정 제10항 안성시 장애인 콜 승합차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은 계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성시 장애인 콜승합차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정 이유는 장애인복지법 개정으로 2019년 7월 1일부터 장애등급제가 폐지됨에 따라 관련 조항을 정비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장애인복지법 개정에 따라 이용 대상을 장애등급 제1급 또는 2급, 3급 장애인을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으로 용어를 변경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정 조례안 및 신고조문 대비표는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안의 비용 측에서 관계법령 발췌서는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예산 수반사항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사전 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 다음은 이축되겠습니다. 안성시 장애인 콜승합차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내용은 유인물로 가름하겠으며 3쪽 신고 조문 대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3쪽 신고 조문 대표입니다. 제5조 이용 대상을 장애등급 제1급 또는 2급, 3급을 장애 정도가 심한으로 개정하고 장애 등급이 높은을 먼저 신청한으로 내용을 개정하였습니다. 4쪽 비용 측에서는 추가적인 예반 수반사항이 없어서 생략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상위법 개정에 따른 안성시 장애인 콜승합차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백영기 사회복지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황지태 의원님.
여기도 지금 이제 등급제가 폐지되고 장애인 정도가 심하냐 안 심하냐 그 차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용 신청도 중복될 경우에는 장애 정도가 심한 분이 먼저 가는 게 맞잖아요. 전에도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먼저 신청한 사람이면 심하지 않은 장애인이 먼저 신청 그 양반 한다는 거 똑같은 거잖아요. 이거 예.
이 부분은 어차피 장애 정도 심한 1급부터 3급 기존의 중증 장애만 이용이 가능했던 부분이고요.
네. 아, 그래요? 아.
예. 근데 이제 기존에 1, 2, 3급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동시 신청할 경우는 예를 들어 1급이랑 3급이 있을 경우 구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등급이 높은 사람을 한 건데 지금은 이제 다 심한 장애로 통합됐기 때문에 먼저 신청.
네. 아, 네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열 의원님.
한 가지만 뭐 조례하고는 좀 적은데 이 관리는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내가 알기로는 뭐 자가용 마냥 쓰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걸 관리를 잘해라 이런 거예요. 내 귀에 들어오는 거나 그런 얘기가 많이 들어오니까 얘기를 해요. 관리를 한번 잘 중간중간 잘 살피라는 뜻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안성시 장애인 콜 승합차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자는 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